예, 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신뢰는 인격적 존재 사이에 만들어지는 것이다. 신뢰는 인격적 존재 사이에서만 만들어지는 것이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오늘 목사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자유의지를 지닌 인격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믿어주시고 자유의지를 지닌 인격과 인격 사이에 발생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서로 믿음을 가지고 서로 약속대로 행함으로 우리가 함께 존재할 수 있게 하셨고 행복한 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게 하셨죠. 그러니까 사람과 하나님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 그러니까 모두 자유의지를 지닌 인격적 이 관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겁니다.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그래서 자유의지를 지닌 인격은 우격다짐으로 다룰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인격을 가진 아기는요, 한 살만 돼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과 거부하는 사람을 표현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화로 마음을 잘 전해서 서로에게 신뢰를 얻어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자유의지를 지닌 인격을 가진 창조된 우리를 대하실 때 당신의 막강한 힘과 권력과 능력으로 행하는 게 아니라 대화로 당신의 마음을 전하시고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인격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대해 주시는 거죠. 성경 안에는 수많은 기적과 표적들이 나타나지만 하나님께서 인간들과 행하시는 사역의 방법, 소통의 방법, 일을 이루어 가시는 모든 방법은 역사를 잘 보면요, 결국은 대화를 통해 행하십니다. 예수님의 연대기를 살필 때도 이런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하나님 사역의 뜻과 이 방법을 가지고 살펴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진정한 뜻을 알기 위해 보여주시는 기적과 표적과 이 모든 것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요. 또한 그 후에 믿음 위에 선 교회가 하나님의 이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이 교회 역사 과정 속에서도 성령 하나님께서 같은 방법으로 일해 가신다는 것을 읽어낼 수 있어야 뭐 성령의 열매니 은사니 이런 모든 것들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복음서를 바르게 살펴서 예수님의 일생을 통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심장이 어떠했는지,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축복된 일을 하셨는지, 그 놀라운 기적과 표적들이 있는 가운데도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향해 인격적 사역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다면, 이제 사도들의 행적을 통해서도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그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사역하시는가를 살펴갈 때도 성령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격적으로 일하시는지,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순종의 길을 걷는 이 사도들의 사역이 어떠했는지 잘 파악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새 언약 백성에 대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어떻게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바르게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사복음서에 이어지는 사도행전은요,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이 땅의 사역을 마치시고 승천하시는 사건부터 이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재미있는 것은 신약 성경에 보여주는 교회 역사는요, 유대인에 의해 이렇게 적혀진 게 아니고요, 누가라고 하는, 루카스라고 하는 이방인에 의해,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과 언약 백성인 유대인이 적은 게 아니라 제3자의 눈으로 그 사실적 역사의 내용을 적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예수님에 관한 내용, 그러니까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 내용이나 교회 시대의 역사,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대한 이 내용이 그래서 더 사실적이고 객관적인 시각에 의해 적혀진 완전한 역사적 사실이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자기들끼리 만든 얘기가 아니라 제3자가, 그거를 혐오하던 자가 바른 눈으로 보게 됨으로 말미암아 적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건 더 사실적이라는 거죠. 사람들이 꾸며내고 종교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라 수많은 증인들이 직접 보고 목격하고 경험한 역사적 사실을 보여주는 거. 그게 바로 성경이라는 거. 그래서 성경 안에 그런 역사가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사도행전의 전체적인 내용을 좀 우리가 먼저 좀 이야기를 하면요. 감람산에서 제자들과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님이 오순절에 임하시면서 제자와 성도들이 이제 예수님의 말씀대로 믿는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게 됐고, 그래서 이제 초대 믿음의 공동체 교회, 새 언약의 나라가 성취되는데, 그 후에 이제 그 공동체 초대교회는 이렇게 승승장구한 게 아니고요. 유대교에 아주 심각한 이 박해와 핍박을 당합니다. 그 핍박과 박해와 억눌림 속에 견디며 성장을 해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유대교의 대표적인 박해자라고 할 수 있었던 이 사울이라는 이 청년을 예수님이 환상 중에 이제 만나 주시면서 그 사람이 변화돼요. 그래서 이 사람으로 인해서 이 초대교회 공동체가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데, 뭐 출애굽 이후, 그러니까 시내산 언약 이후에 그동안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단지 늘 유대인, 그 유대 공동체만 머물러서 이렇게 막 썩고 있었다면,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온 열방으로 확대되어 가고 터져가는 일들이 바로 사도 바울에 의해서 시작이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실 때 사실 이 유다 백성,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는 이 백성들에게 주셨던 사명이었잖아요. 근데 그게 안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1500년이 지나서야 이제 비로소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에 이제 이것이 비로소 온전히 이루어져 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에 의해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뜻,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 소아시아를 비롯한 지중해 전역으로 이제 확대되기 시작하는데, 이 사도 바울이 그래서 전도 여행을 많이 해요. 1차로 갈라디아죠. 2차로 마케도니아와 그리스 이 고린도 지역까지, 그리고 3차로 에베소 소아시아 지역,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마지막에 비록 잡혀가는 거긴 했지만 로마 지역까지 이제 복음을 들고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사도행전의 내용이에요. 이 역사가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의 저자였던 루카스, 누가가 계속 누가복음에 이어서 써나가는 책이고요. 항상 말하지만 이 성경 각권을 읽어나가기 전에 이 책이 누가 누구에게 언제 왜 무엇 때문에 적었는지를 알아야 그 읽는 성경을 바르게 이해가는 데 도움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특히 신약 성경은 대부분 서신서예요. 편지이기 때문에 이게 누가 누구에게 왜 적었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 말씀의 뜻, 그 하나님의 그 의도를 우리가 바르게 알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 루카스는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돕는 동역자였는데 이 사람은 직업이 의사였어요. 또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기간에 아마도 드로아, 그러니까 그리스로 넘어가는 그 터키 지역인데 그 드로아라는 곳에서 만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함께 동행하게 된 것으로 봅니다. 그때부터 아마 누가는 바울이 순교하는 시간까지 거의 뭐 바울을 떠나지 않고 함께 계속 동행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바울과 동행하면서 이제 그의 입을 통해 전달되는 말씀과 그 성경의 역사와 이렇게 복음의 이제 그 깊은 것들을 그가 이해하게 되고 알게 되죠. 똑같은 거예요. 이도 그 누가도 그렇게 부름을 받아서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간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을 기록할 그 자료들을 아마 스스로 모으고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그것이 사실인가를 찾아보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마도 그는 의사라는 직업의 특성상 아마 꼼꼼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을 거고, 그래서 아주 세밀하게 그가 들었던 말씀에 대한 어떤 증거 자료들을 또 확인하고 모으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을 보면 다른 복음서 기자들이 빠뜨린 부분들에 대해서도 그가 이제 전해주는데, 특히 이제 예수님의 탄생 기사 정도가 아니라 구약의 말라기의 언약의 성취가 이어지는 게 세례 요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출생 예고부터 이제 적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에 사역, 승천의 그 과정도 적고 있고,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걸 잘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도행전의 수신자, 사도행전을 받는 사람은 누구였냐면 누가복음에는 사도행전 그 본문 내용의 서두에 보면 나와요. 이 루카스가 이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 기록을 보낸 것으로 지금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오빌로가 누구인지는 정확치가 않아서 성경학자들이 여러 이제 추론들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데오빌로 각하라고 하는 이 구체적인 고유명사를 쓰는 걸 봐서 아마 또 데오빌로는 로마 제국 내의 어떤 행정장관이었거나 뭐 어느 직할지의 총독 내지는 어쨌든 고위 관직에 있던 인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에 관심이 많았을 거고, 관심이 많았던 안 했던 이 사람은 알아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마도 기독교로 개종을 했거나 또는 로마에서 기독교와 관련된 일들에 연관되어 있어서 이 루카스가 이 사람에게 예수님과 관련된 생전의 모든 일과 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벌어졌던 그 사건들의 진상을 이 역사적인 연대기적인 순서를 따라서 세세하게 이렇게 잘 기록해서 이 사람에게 알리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도행전의 기록 시기는요, 누가복음이 적혀지고 난 다음에 이제 기록됐겠죠. 아무래도 다음에 이어지는 거니까. 그렇게 보면 아마도 AD 60년이나 61년도 말 정도가 아니었을까 봅니다. 그러니까 기록 시기에 대해서도 말이 많은데, 바울이 이제 로마 감옥에서 잠시 풀려났을 때, 이 여행을 하게 돼요. 또 전도 여행을 하게 되는데, 그런 바울의 그 기록에 대한, 그러니까 그 행적에 대한 기록은 사도행전에 전혀 나오질 않거든요. 또한 AD 70년에는 로마에 의해서 이제 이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는데 그 기록들이 없어요. 이제 그런 걸 볼 때 이 사도행전의 기록 시기는 사도 바울이 아마도 로마 감옥에서 가택연금 되었을 때쯤 이제 그렇게 기록한 게 아닐까, 그렇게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기록 목적은 편지 서두에 수신자의 이름이 있는 것으로 봐서 바울의 이제 재판과 관련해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하다가 잡힌 바울의 입장을 변증하기 위해서, 또는 그 뭔가를 판단해야 되는 사람이 그걸 좀 온전히 알기 위해서, 알기를 원해서 이 데오빌로라는 이 정치적으로 유력한 사람에게 보낸 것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데오빌로가 로마 정부의 주요 인사라고 한다면 아마도 바울과 그가 목숨을 걸고 전했던 그리스도에 대해서 로마 정부를 대상으로 이제 어떤 정치적인 변증, 바른 어떤 변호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 알아야 돼요. 변호를 위하든 아니면 이 검사로서 뭔가를 판단을 위해서든 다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목적과 더불어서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 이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의 이 기독교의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전파하려고 했던 어떤 그런 목적이었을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루카스, 이 누가가 적은 두 권의 책은 다른 어떤 복음서보다 역사적인 흐름에 따라 그 시각에서, 사실적 시각에서 그리스도를 조명했다라는 거죠. 그가 그냥 어떤 기독교가 뭐 지들끼리 짜낸 얘기가 아니라 진짜 있었던 사건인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관련해서 탄생 전부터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는 일들이 어떻게 시작됐고 그의 이 땅에서 하신 일들이 어땠는가 그 행적을 마치 어떤 사건을 조사하는 이 수사관, 조사관처럼 시간적 순서를 따라 사실적인 증인들과 증거들을 가지고 이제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확인하여 적어서 이제 그 기록을 이제 보내게 되는데, 이런 사실적 증거 기록을 통해 유대교적인 배경이 전혀 없는 사람들도 그걸 보고 읽고 들을 때 충분히 이 사람이 왜 이 예수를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느냐, 왜 이게 하나님의 아들일 수밖에 없느냐, 이제 이런 걸 적어도 이해하게 되겠죠. 그걸 믿든 믿지 않든, 아, 이래서 이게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는구나 라는 거를 믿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복음의 사실적 증거고 그게 바로 전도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사도행전을 이제 우리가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누가 언제 누구에게 왜 적응을 살폈는데, 자, 무엇보다 사도행전을 이제 성령행전이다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요. 그만큼 이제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언약이 이루어진 결과라는 거죠. 보내시겠다고 했던 보혜사 성령, 그 성령이 오셔서 했던 그 역사적 사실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께서 어떻게 사도들에게 임하게 됐고 그들과 함께 어떻게 새 언약의 성취를 이루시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고 죽어가는 이 땅의 심령들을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 교회, 성도로 새 언약으로 부르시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 성령이 하시는 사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이후에 보혜사로 그 하나님 나라 백성들 가운데 임하셔서 어떻게 이 하나님의 약속과 뜻을 이루어 가시는지, 그 하나님 나라 그 교회를 결국은 이루어 내시는지 우리가 잘 살펴야 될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반복해서 말하는 거지만 구약을 통해 보았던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사역의 방법과 그런 이 태도들, 이 땅에 오셔서 또 행하셨던 예수님의 사역의 방법과 그가 하셨던 이 태도들, 가장 중요한 핵심, 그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유지를 지닌 사람들을 향해 어떤 신비적인 전능한 능력으로 행한 게 아니라 인격적으로 사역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어떤 전능한 능력을 통해 막 자기 마음대로 한 게 아니고요. 대화, 그러니까 말씀과 약속과 언약, 그런 역사적 얘기, 내가 옛날에 얘기했는데 과거에 누구를 통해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는 믿음을 가진 성도들의 순종을 통해 일하신다라는 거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그렇게 자유지를 지닌 인격과 인격 사이에 만들어지는 결과죠. 신뢰는 그렇게 세우는 거예요. 개와 나와 신뢰가 동물과 나와 가질 수 없어요. 뭐 약속을 하고 어디서 만나자 그러면 그 개가 옵니까? 고양이가 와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란 인격과 인격 사이에 자유지를 지닌 그 존재들 사이에 만들어지는 결과죠. 그래서 하나님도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율법, 종교의 어떤 규칙을 강조한 게 아니고요. 믿음의 관계를 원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십자가의 희생을 대신해 주시면서 결국 이루신 것이 뭐냐? 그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 그 믿음의 관계로 우리를 초대하셨고 그 길을 열어주신 거죠. 자, 그렇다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일하실까? 똑같은 거예요. 그 원리가 벗어나지 않는다고요. 분명히 믿음의 관계 안에서 이미 성부 하나님이 보여주셨고 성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역사 속에서 해오신 그대로 창조의 질서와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들이 가질 수밖에 없는 그 한계 속에서 인격적인 방법으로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 대화를 통해 일하신다라는 거죠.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사도행전을 읽어나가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 속에서 변함없이 성령 하나님과 인격적 믿음의 관계를 통해 우리가 존재하는 천국 백성으로서의 사명의 길을 걸어갈 것인지 알아가는 그런 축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성경을 볼 때 어떤 눈으로 보고 있고 하나님에 대해 성경의 계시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바르게 보고 있는지 좀 되돌아보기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 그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기적적인 일들을 베푸시고 행하시는 분으로 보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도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는가 하는 것보다 그 하나님께서 행하심으로 나타나는 신비한 현상들에만 자꾸 집중되어 있고, 그래서 자꾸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런 신비한 행동을 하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고자 하는 그런 경향들이, 그러니까 샤머니즘 경향들이 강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능하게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알려고 하기보다 뭔가 자꾸 보이는 신비하고 기적적이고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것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강한 힘이라고 보는 차원에서 그 힘을 이용하는 방법이 궁금한 거죠. 그래서 교회를 다니고 그래서 이제 늘 항상 잘 믿는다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런 관점으로 성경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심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창조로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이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를 사람에게 알게 하시는데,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자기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을 채워야 되는 존재로 알고 하나님을 대하잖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인간들이 기대하는 대로 일하지 않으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 그래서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신 예수님을 사탄이 막 그런 걸 갖고 시험하듯이 늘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하며 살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 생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만들어 달라고 하나님을 시험하며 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삶은 단지 성경 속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지금 이 삶의 패턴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먼저 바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구약 성경 역사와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 발견한 이 안목을 가지고 읽어가야 돼요. 자유의지를 지닌 인격적 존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사람들을 대할 때 자유의지를 따라 자신의 선택대로 살아가는 인격적인 방법, 그러니까 서로를 믿고 신뢰하고 살아가는 방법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강력한 우격다짐이 아니라 인격적 대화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다 알게 하신, 미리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이 기록된 그 근거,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믿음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들과 진정으로 소통하실 수 있다 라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무엇보다 먼저 우리 신앙의 눈을 어떤 신비함과 초월 어떤 이런 거에 두기 전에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고 그렇게 말씀으로 소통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에 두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성경이 바르게 보이고 또한 당연히 벌어질 수 있는 놀랍고 기적적인 일들을 통해 보이는 현상에 치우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실한 마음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매일의 삶에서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다가오시고 우리를 믿어주시는 이 신뢰로 먼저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잊지 말고 각자 보내받은 삶의 터에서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열방에 알게 하는 귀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시는데 나는 자꾸 하나님을 전능하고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신으로만 대하며 결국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 성취하고자 하나님을 각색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만들어 가고 있었던 그런 삶을 회개합니다. 내 삶이 어떠하든 내 의도가 어떠하든 우리 하나님께서 이유 없이 나를 받아주셨고 품어주셔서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믿음의 선물을 주셨다라는 거 잊지 않고 그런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알아가는 내가 되기로 합니다. 성경과 하나님을 바르게 보는 눈을 먼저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를 인격적 존재로 대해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신뢰는 믿음은 그런 인격적 존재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우격다짐으로 되는 게 아니기에 나와 대화를 통해 나에게 말씀을 통해 나에게 오신 하나님, 이 놀라운 사랑 잊지 않고 그런 믿음의 길을 걷는 내가 되기를 결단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